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형곡성근 지역구 최재필 의원입니다. 먼저 본 의원에게 5분 자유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동엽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2025 APEC 정상회의 준비에 애쓰고 계시는 주낙영 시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단순한 게임을 넘어 글로벌 스포츠로 자리 잡은 e스포츠 산업 육성을 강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자스포츠 또는 사이버 스포츠라고도 알려진 e스포츠는 온라인 및 오프라인으로 시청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새로운 문화와 여가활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억 명의 팬을 보유하고 있으며 매년 열리는 대규모 국제대회는 막대한 관중과 스폰서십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글로벌 게임 시장 조사 업체 뉴주에 따르면 전 세계 e스포츠 산업 규모는 2021년 약 1조 440억 원으로 전년 대비 무려 20%나 성장했으며 다가오는 2025년에는 그 시장이 2조 9천억 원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처럼 e스포츠는 앞으로 4차 산업혁명과 함께 가는 거대한 미래 산업입니다. e스포츠 산업은 게임 개발, 방송, 이벤트 기획 등 관련 산업도 함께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 잠재력이 크고 일자리 창출 효과도 뛰어납니다. 또한 앞으로 AR, VR 등과 함께 꾸준히 진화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확장성 및 지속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과거에는 그저 게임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지금은 글로벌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엄연한 스포츠의 한 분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고 한국은 금메달 2개, 은메달 1개, 동메달 1개를 획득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올해 7월 국제올림픽위원회는 올림픽 e스포츠 대회를 창설하고 첫 대회를 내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게임이 아닌 정식 종목으로 당당히 국제대회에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e스포츠는 사회적 통합을 촉진할 수 있는 매력적인 매개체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이라는 환경은 국경을 초월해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훌륭한 교류의 장입니다.
다채로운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공통의 관심사를 통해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문화적 교류와 사회 통합을 이룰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e스포츠 산업의 육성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측면에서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2012년 8월 e스포츠 진흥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었고 충남정보문화산업진흥원은 국내 최초로 e스포츠 전용 경기장을 신축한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 경주시도 e스포츠 산업을 육성시킬 수 있는 여러 방안을 강구할 때입니다. 우선 e스포츠 진흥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관련 인프라를 구축해야 합니다. 대학과 같은 전문교육기관과 협력하여 e스포츠 산업을 전담하는 기관을 설립하고 연구, 개발, 행사 등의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인재를 발굴하고 이를 지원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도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e스포츠 산업의 미래를 밝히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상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